예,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자도에서, 여러분들 임자도 와보신 적 있으세요? 저 처음인데요. 임자도에서 <laughs> 여러분들과 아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주간은 초보 사업자가 들어온다면 프로 사업자로 가기 위한 열 단계에 대해서 어제 짚어드렸고요. 오늘은 그 일 단계 삼십 일 안에 작은 성공을 맛보게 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어, 일 단계, 이 단계, 어제 십 단계까지 알려드렸는데 마인드셋과 목표 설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우리 사업자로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로서 사업을 시작하는 거니까 이 사업에 대한 필수적으로 마인드셋이 우리는 꼭 필요하죠. 다단계다 뭐다, 사람들의 부정적인 시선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상쇄시킬 거 마인드셋 아주 강력하게 필요하고, 그다음 목표 설정, 내가 왜 이 사업을 하는지 why를 찾는 거죠. 이 why에 포커싱 되는 것까지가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얘기입니다. 요 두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삼십 일 안에 네트워크 마케팅 여러분들 사업으로 작은 성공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성공을 만들면 다음 스텝으로는 아주 쉽게 가게 됩니다. 성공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고요. 작은 성공의 반복에서 진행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이해하시고 진행해 주세요. 자, 우리 어제 이제 잠깐 리뷰하면요. 우리 가장 중요한 거 마인드셋과 목표 설정. 이 삼십 일이 대부분 사업자들이 이 사업을 남아있느냐 아니면은 떠나느냐, 이렇게 집으로 가느냐, 이런 것들이 결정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하나하나씩 얘기 드려볼게요. 초보자들이 흔들리는 이유, 네트워크 마케팅 딱 처음에 시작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엄청 거창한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 업계가 좀 그렇죠. 뭐 월 천만 원 뭐 한 달이면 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약간은 비현실적인 목표, 즉 꿈을 갖고 왔는데 월천이 한 달 만에 벌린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막상 보면 아니잖아요. 멤버십을 쌓아야지 뭔가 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괴리, 현실의 괴리가 이제 초보자들을 흔들리게 하죠. 두 번째 이유는 부정적인 마인드셋입니다. 나가면 무조건 총 맞아요. 너 다단계 하냐, 이제 카톡 보내지 말라, 너 카톡 끊어버리겠다 뭐 이러면서 내가 전화하면 전화 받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초보자가 흔들립니다. 사업 초기에는 진짜 큰 돈 버는 시기 아니잖아요. 확신과 성공 습관을 만드는 시기인데 이 시기에 잘못된 방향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이드 주시면 역시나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 두 가지만 잡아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일 단계 때 마인드셋을 확실히 잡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 일 안에 완수할 확실한 마인드셋 한번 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품을 무조건 애용하십시오.
백 퍼센트 제품 애용입니다. 여러분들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시작했다고 사람들이 막 깔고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은데, 내가 before after로 너무 좋게 나가. 와, 너 뭐야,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어, 막 살도 쫙 빼고 나가. 이러면 어때요? 사람들 그렇게 못 봅니다. 사람들 물어보지 뭐 했냐고. 그래서 백 퍼센트 제품 애용이 이 시기에 제일 중요합니다. 왜? 제품이요, 나한테는 무기예요. 무기를 내가 이렇게 갑옷을 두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학습하셔야 됩니다. 제가 엊그저께 텐 basics에 대해서 설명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강의 들으셔야 됩니다. 아침 조회도 그것 때문에 만든 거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이게 나 혼자서 움직인다라고 자꾸 생각해버리면 사람들이 떠나버려요. 여러분들 스폰서와 팀하고 같이 하셔야 됩니다. 삼십 일 동안 출석하기라든지 삼십 일 동안 원칙 미팅 참석하기라든지 삼십 일 동안 우리 제품 써보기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규칙을 여러분들 팀에서 만들어 주시면은 사람들이 이 가이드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작은 성공을 만드는 거예요. 자, 작은 성공은요, 그냥 미션을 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제품 전달을 위해서 뭐 세 명에게 전달해라, 이런 미션을 주십니다. 그러면요, 어떤 분들은 세 명 전달하면 반드시 한 명은요, 한 명은 제품을 구매하시던지 사업을 하시게 됩니다. 특히 초보자들이 전달하면 대부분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나 그거 이거 하나 살게, 요런 생각이, 요런 이제 이슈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이게, 이게 작은 성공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 기회 열 명한테 전달해 보라고 하세요. 그러면요, 열 명 중에 반드시 이십 퍼센트 내외, 즉 두 명 정도, 정도는 여러분들 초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때부터 사업자들 날라다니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요, 일 대일 스폰서 미팅 오 회 참관. 스폰서들은요, 미팅 가서 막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같이 데리고 다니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꾸 보시게 하셔야 됩니다. 보시게 하면요, 어때요? 사람들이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내가 이런 걸 잘못했구나, 이런 부분들을 본인이 이렇게 그 뭐지 자리매김 해가면서 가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가장 중요한 복제 툴입니다. 작은 성공을 만들어내는 구체적인 행동 로드맵이죠. 자, 그러면요, 삼십 일 후에 이미 이 사업자는요, 물론 아직도 아마추어기는 하지만, 아직도 초보자이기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은 더 이상은 아마추어 중에서 돌아가시는 아마추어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삼십 일이 진짜 중요해요. 나 한번 성공해보고 싶어 왔는데 이 삼십 일 동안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성공의 행동습관 루틴들을 만들어 주신다면 그 팀은 갑니다. 그 팀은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힘을 줄 거예요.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입니다. 성공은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이 미팅이 끝난 후 삼십 일 동안 여러분들 같이 내 파트너, 내가 만든 파트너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정말 큰 사나이를 갖게 되실 겁니다. 파트너한테 특히 신규 사업자들에게 요거를 집중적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피피티와 각종 무-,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에이아이 inbound 마케팅 여러분들과 지금 진행하고 있죠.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날 서울 가산동에서 진행합니다. 신청하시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카톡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기적의 확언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예, 오늘 아침 조회.